되게 기대했을 것 같아.
일 박을 할지 안 할지 아직도 몰라서 일단 챙겼어요. 나 갈게요.
지하 일 층입니다.
걸그룹 식단.
아이돌 식단이라고 차에서만 빵 먹고. 다음 스케줄 뭐지?
<laughs> 무릎 보호대?
아니?
아, 폴리오?
수 있잖아.
아이, 뭐 얼마나 잘 건데.
뭐 마시지? 나 요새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오늘? 아님 평소에? 언니가 저 부끄럽대요. 이거 키스에서 새로 샀는데.
키스?
키스.
우와.
음. 다음은 초급으로.
키스 키스 키스요?
키스키 다이스키.
집에 갈래.
<laughs> 키스키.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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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윤진짱.
하이!
<laughs> 다다다다다.
뭐야? 따다다다다. 네, 근데.
절대 밑에 보지 말고. 아, 그러면 이 왼쪽 손 오른쪽 가. 일어나. 이지야, 할 수 있어.
야, 너무 어렵다.
할 수 있어. 아직 왜? 왜?
이제 뭐죠?
일어나봐. 타임.
무섭게.
<laughs>
난 아, 치킨, 치킨.
음. 오, 예, 머스타드.
근데 그게 진짜 애가 모자라다는 게 아니라
모자라다는 게 아니라. <laughs>
뭐라고 마무리해야 좋을까? <laughs> 뭐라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랬잖아.
진짜 진짜 모를까봐였구나. 근데 뭘 찍을 수 있는 거지?
하나, 둘. <laughs> 어, 너무 신기하다, 여기. 방 하나당 차고지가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우와! 우리의 오늘 숙소. 따라리라따. 따라리리라라. 우와, 여기 되게 좋다. 테라스도 있다 그랬는데? 우와, 여기 테라스 되게 좋아. 아이. 아니, 여기 진짜 십이만 원에 가성비 최고다. 야, 오늘 먹고 줄게. 빨리 와.
먹고 죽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레몬 들어있음.
오늘 아침까지 예약한 줄 알았어.
<laughs> 셋 다 yes girl들이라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한 번도 싫다고를 안 해.
아니, 너 J잖아.
이 새끼 J 아닌 것 같아.
나 제이 아니?
이 새끼 J 아님. 계획이란 게 없음.
지가 세운 계획이 안 되면 개빡치하고 있는.
나도 그래서 계획을 안 세우긴 해.
뭔가 날이 갈수록 결정하는 게 힘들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개웃기네, 할리갈리.
이 잠옷이 더 웃기.
이거 누가 봐도 할리갈리 얘가 갖고 온 거 같아.
그리고 오늘을 되게 기대했을 것 같지 않아? 오늘 오고 싶어서 어제 잠 못 잤을 것 같지 않아?
아니, 그냥 섞어.
와.
아!
아, 나한테 돼지 다 있었네.
대새끼. 아, 내기 안 하길 잘했다.
A, B, C, D.
C, D. 약속하고 갈게.
약속해.
카메라 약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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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원결의.
아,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A, B.
오.
존나 무서워.
A, A, A.
진짜 왜 마음이 바뀌었어?
엄지. 아, 아픈데 어떡해. 우리 여기서 그만하는 게. 나다.
근데 별로 안 아팠지, 사실.
이제 씻고 자볼게요. 역시 수분크림은 에스트라.
에스트라. 아, 미친 새끼.
우리 오늘 몇 시간 탈 거야?
백 시간!
몇 시간 탈 거야?
한 시간?
<laughs> 아씨. 봐봐, 열한 시에, 열한 시 좀 넘어서부터 타면은 세 시 좀 넘어서 끝나잖아? 그러면 밥을 먹으러 가. 밥을 먹으러 가면 네 시가 되잖아? 밥을 먹고 나면 다섯 시가 돼? 언니 저녁 약속 여덟 시잖아? 그러면 이...
또 집 들렸다 와야 돼.
아, 언니 집 들려야 돼.
그래, 내 시간 해 늦을 것 같으면 나 먼저 갈게.
아니? 우리는 한번.
어.
드디어 이지가 초급을 타고 중국으로 갑니다.
뭔 소리? 오늘
산 정상으로 가야지, 이지야.
그리고 사람을 왜 이렇게 많이 태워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궁지에 너 몰아넣으려고.
<laughs> 야, 할 수 있잖아.
그럼.
이미지!
아!
<laughs>
죄송합니다.
대가리 박아! 아니, 카드가 없어졌대요.
심심할까봐. 아니야.
<laughs> 그래서 리프트권 사진 하나 찍어놔야 된대요. 그래서 어젠 찍었는데 오늘은 안 찍었더니 잃어버림. 그래도 해주셨다잉. 너 거 남겨놨어, 그래도.
남긴 거 맞지? 말고 말고.
리프트권을 되찾고. <laughs> 나는 지금 지쳤나요? 환복을 끝내고 이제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는 지금 이촌시장에 왔습니다. 신발 귀엽지?
귀여워. 티벳 애기 같아.
따라. 우리 진짜 개틴다. <laughs> 이거 맞아요?
창피해.
이거 맞아요?
조금, 조금 창피해졌어.
먹으러 왔어요.
아, 일단 이게 너무 시강이다. 어, 맵긴 하다. 제일 순한 거 했는데도 맵죠?
코가 뜨거워지고 있어.
아씨, 안 되겠다. 나 여기 근데 사 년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가고 싶다고 나한테 가자고 했던 곳이야. 미안하다.
근데 남자친구 앞에서 매운 거 먹으면 추잡해.
계속 코에 땀 나면서 막.
다 넣으면은 아버.
약간 참기름 향이. 야, 진짜 가짜 탄산이야?
짠 아니, 짠. 짠.
짠.
갓짠. 커피.
어? 오늘 월요일 아니잖아.
오늘 쉬네. 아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녁했다. 뚱땅. 오늘 뭐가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공주는 하지 않아.
공주는 가만히 있을 뿐.
아, 현지야, 우리 한잔 하자. 맛있겠다.
어디서 샀어?
우와.
이따 가서 먹어야 되겠다, 동현이.
십? 나랑 띠동갑이야. 어? 호랑이!
우리 셋이 호랑이띠야.
어우.
아니, 어, 노는 사람도 힘들고.
제일 힘들어. 연애하랴 공부하랴 얼마나 힘든데.
준호야, 누나 만나고 그러면 막 손짓을 해. 용돈 주고 가라고.
누나?
알았지?
아, 여기 누나가 어딨어? 다 이모지만.
뭐래?
야, 누나지? 대답.
누나 같아요.
<laughs>
어, 사회생활 잘해, 준서.
치킨 언니가 살게.
언니가 사준 치킨. 정과장님이 사준 치킨.
그래.
천배로 맛있어요.
유튜브 대박 났어요. 천과장님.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삼을 위해.
자,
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누가 사왔어?
음.
현지.
와우.
엄마 의자 하고 쉬겠습니다. 나 그냥 계속 쉴 걸 그랬나 봐. 너무 좋은데 쉬니까.